김문수 김문수 그래 2번 김문수 강한 대한민국 만들어 나갈 유일한 사람 따뜻한 평화를 이끌 2번 김문수 함께 선택해 2번 우린 거야.
뜨거운 가슴으로 김문수 후보를 맞이해 주십시오. 연대란 함성과 힘찬 박수로 김문수를 외쳐주십시오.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 후보입니다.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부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 후보 김문수입니다.
오늘 정말 부산이 뜨겁습니다. 오늘 우리 정의화 전 국회의장님도 특별히 오셨고 또 우리 부산의 이지역구 이헌승 의원부터 모든 국회의원이 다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지난번에 여러분이 안 붙여주신 지난번에 시장님 서병수 시장님도 오셨고 또 우리 안철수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김기현 울산시 또 권성동 의원님 전부 다 오셨는데 이 지역의 모든 의원님들과 우리 국회의원님들 또 우리 국민의힘 모든 분들이 그동안 계엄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탄핵 때문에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그리고 요즘 장사도 좀 어렵죠? 경제를 반드시 살리겠다는 다짐, 그리고 우리 부산을 세계적인 글로벌 해양 도시로 발전시키겠다는 다짐 모두 합쳐서 저희들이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받아주시죠? 저희들 다 함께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 후보 김문수가 더 낮은 곳에서 더 낮은 자세로 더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으로 부산 시민 여러분께 큰절로 인사드렸습니다. 새롭게 대한민국
여러분, 박수영 의원 나와주세요. 우리 박수영 의원 지역구에 보니까 남구에 그 산업은행을 이전하려고 하는데 지난번에 제가 와보니까 터도 다 만들어 놓고 다 돼 있던데 어떻게 이게 제일 큰 문제죠?
예, 부산의 미래 산업은행에 달려있는데 우리 부산 시민들을 무시해도 이렇게 무시할 수가 있습니까? 이재명이가? 안 되겠죠? 김문수 후보님 당선시켜서 산업은행 반드시 부산으로 가져옵시다!
산업은행 김문수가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가덕도 신공항도 여러분 지금 한다는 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반드시 가덕도 신공항 여러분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확실히 하겠습니다. 지금 부산에 지금 또 글로벌 해양도시 허브 도시로 만드는 글로벌 해양 허브 도시, 여러분들 정말 태평양에서 가장 진주 같은 우리 부산이 항구가 세계적인 항구로 또 항구만이 아니라 많은 문화와 또 금융 또 산업 모든 부분에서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글로벌 해양 허브 도시 특별법을 만들고 여러분 부산이 바로 부산, 울산, 경남을 합쳐서 서울에 맞서는 수도권에 맞서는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 또 태평양을 향한 가장 중요한 글로벌 해양 허브 도시가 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지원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선거 때 그냥 또 나와서 거짓말 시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시죠? 저는 결혼하고 난 다음에 한 번도 밖에 나가서 제가 총각이라는 소리 해본 적이 없는 사람 아니죠? 저는 거짓말하지 않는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저는 일을 많이 해본 거 아시죠? 우리 박수영 의원하고 경기도에서 지금 한 5년 동안 일을 같이 했어요. 저는 도지사 8년 했는데 박수영 의원님이 우리 기조실장도 하고 부지사도 하고 이렇게 같이 해봤는데 물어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일을 해본 사람이다. 또 전국에 누구보다도 도시개발 많이 하고 광교 신도시, 판교 신도시, 평택의 고덕 신도시에 삼성전자 세계 최대의 120만 평 반도체 단지를 외국에 나가려는 걸 제가 전부 잡아가 국내에 주저앉혔습니다. 그래서 일자리도 대한민국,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6월 3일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 누굽니까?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예, 대한민국, 제가 경기도지사면 대한민국 일자리의 43%를 8년간 43% 전부 경기도에서 만들었습니다. 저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저는 좋은 산업은행만이 아니라 좋은 기업이 부산에 많이 오고 외국에 나가려고 하는 현대 기아 자동차 전부 잡아서 대한민국에서 바로 자동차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외국 나가는 기업들을 붙들어서 바로 대한민국의 젊은이를 위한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일자리 대통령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저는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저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마는 이재명 후보 지금 대장동 30만 평도 안 돼요. 조그마한 거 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구속되고 얼마나 많이 시끄럽게 했습니까? 그러나 저는 그 넓은 수십 배의 개발을, 신도시를 만들고 산업단지를 만들고 기업 유치하고 GTX라는 지하도 제가 만든 거 아시죠? 그런 큰 공사를 어마어마하게 했지만 제 주변에 구속되거나 잡혀간 사람 하나도 없다는 거 아시죠? 공무원이 깨끗해야지만 국민이 행복하죠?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죠? 지금 가장 부패하고 가장 거짓말 치기는 이런 사람이 제일 윗물이 돼가지고 위에서 아주 흙탕물을 내려보내면은 밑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즘에 이제 예, 이제 잘 나옵니다. 걱정 마세요. 이재명 후보는 연설할 때 보면은 방탄조끼를 입고 나오는 거 아시죠? 저는 뭘 입고 나왔습니까? 롯데자이언츠 옷을 입고 나왔죠? 제가 야구 잘하는 거 아세요? <laughs> 예, 여러분, 이렇게 방탄조끼를 입고도 불안해가지고 방탄유리를 덮어쓰고 연설을 해요. 지은 죄가 많은 사람은 아무리 방탄조끼를 두 벌, 세 벌 입어도 방탄유리를 아무리 덮어서도 양심에서부터 벌벌벌벌 떠는 거 아시죠? 자기 양심을 못 속이는 게 인간 아닙니까?
어제 제가 TV 토론하는 거 보셨어요? 저는 감옥을 2번 갔는데 학생운동하고 노동운동한다고 감옥을 2번 갔는데 2년 반을 살았어요. 감옥에 앉아있으면 방탄조끼가 필요 없어요. 방탄유리도 필요 없어요. 죄 많이 지은 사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여러분, 뿐만 아닙니다. 지금 독재로 가느냐 민주로 가느냐, 이 민주주의냐 독재냐. 여러분, 부산 시민들은 민주주의를 좋아하시죠? 여러분의 뜨거운 함성이 오늘 대한민국을 이렇게 민주국가로 만들었죠? 여러분, 부마항쟁 아시죠? 우리는 어떤 독재에도 굴하지 않는 부산 사람들의 화끈한 정신, 화끈한 투쟁, 여러분 잘 아시죠? 여러분의 기운을 받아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제대로 세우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 이 적반하장이란 말 아시죠? 적은 도적적자입니다. 도둑이 경찰봉을 뺏어가지고 도둑이 오히려 몽둥이를 들고 경찰을 두들겨 팹니다. 이게 웃을 일이 아니고, 이재명 후보가 며칠 전에 대법원에 지금 공직선거법 허위사실 유포죄로 유죄 판결받은 거 아시죠? 그러니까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 해요. 대법원장을 특검하겠다고 해요. 대법원장을 청문회하겠다고 해요. 자기를 재판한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을 전부 다 탄핵하고 특검하면은 이 제대로 판사가 양심대로 재판을 못하겠죠. 겁이 났어요. 뿐만 아닙니다. 자기를 수사한 검사를 탄핵했죠. 자기 도둑이 오히려 자기를 수사한 경찰을 탄핵하고 목을 떼고 파면하고, 이거 있을 수 있습니까? 이걸 뭐라 그럽니까? 지금 어제는 이낙연 저 민주당에서 국무총리도 하고 전남지사도 하고 국회의원 하던 분이 있어요. 그분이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이 괴물 방탄 독재 국가로 가고 있다. 이 방탄 이재명 한 사람을 방탄 조끼만 입고 안 되고, 또 방탄 유리 덮어서도 안 되고, 방탄 입법해도 안 되니까 완전히 입법부, 국회죠. 입법부, 행정부, 대통령제가 행정부, 또 사법부, 대법원장부터 입법, 행정, 사법, 이걸 삼권이라 그러죠. 삼권이 나눠져 있는 그 삼권 분립이 대한민국 헌법과 민주주의의 기본이죠. 요걸 똘똘 말아서 하나로 해가지고 삼권을 다 하나로 똘똘 말아 합쳐가지고 이재명 개인을 위한 권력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총통제지요.
이 범죄자의 방탄, 총통, 독재국가가 될 수는 없지요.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이 이 독재를 막아낼 수 있는 민주화의 힘이 있지요. 여러분 어떻게 막아내시겠습니까? 투표지요. 언제 투표합니까? 6월 3일도 하고 내일부터 또 사전투표. 6월 3일에 바쁜 분은, 바쁜 사람은 반드시 사전투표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사전투표 안 한다고 바빠서 난 기권이야. 안 되죠? 무조건 투표해야 됩니다. 아시죠? 기권하면 죽어도 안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기권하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 손자들 전부 다 이 방탄 괴물 독재국가에서 우리 살 수가 없지요? 또다시 우리가 부마항쟁하는데 힘을 쏟고 피를 흘리고 있을 수 없지요? 여러분 확실하게 우리 대한민국 독재로 막고 괴물국가를 막고 정상적인 선진민주국가로 만들어 주시죠? 제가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한 이야기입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또 뭉치자, 이기자. 아시죠? 제가 크게 외칠 테니까 여러분 따라 하시죠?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과 법치주의를 지키고 미래 세대의 꿈과 희망을 위해 자유민주주의 지키겠습니다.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기호 2번 김문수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김문수의 손을 잡고 6월 3일 대통령은 기호 2번 김문수입니다. 새롭게 위대한 대한민국 김문수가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기호 2번 김문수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네, 정정당당 김문수, 일 잘하는 김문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함께하면 정정당당 김문수 이깁니다.
우리 아이들의 희망찬 미래를 위해 자유 대한민국 살려주십시오. 제대로.